안녕하세요, toxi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르크스 일 퀘를 하는데 지금 몹의 체력이 보이시나요? 인피 플러스 overload 마나 기준입니다. 지금 아르크스 one kill은 많이 멀어 보이네요. one kill 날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길두라는 영상에서 올렸다시피 이백칠십 인 분들도 세르에서 사냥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일 퀘만 마치고 사냥터를 옮길 거예요. 바로 여기로 말이죠. 대충 스킬 몇 번 쓰면서 감 좀 잡아주고 이쯤 됐다 싶으면 사냥 도핑 시작해줍니다. 다들 사냥 도핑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경쿠와 제획기, 엑스골드, 추가 경쿠는 경쿠가 있으면 받아옵니다. 왕도사에서 불독으로 사냥하는 방법은 리전이랑 fountain 위치만 알면 되는데요. 왼쪽 아래에는 리전을 깔고 오른쪽 위 이 층은 fountain을 깔아줍니다. 회수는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리전과 fountain 재설치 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딱히 사냥 방법이라고 할 게 없네요. 불독 사냥의 가장 중요한 점은 리전과 fountain 위치라고 생각해서 그 두 가지만 생각한다면 다른 사냥터도 충분히 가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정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영 점 오 제획 정산입니다. 코젬은 여덟 개, 조각은 스물두 개, 메소는 영 점 칠오억이 나왔네요. 이제 점검을 해야 하니 조금 있다가 올게요. 점검이 끝나고 난 후 제획을 하는데 사냥 방법은 방금과 동일합니다. 일 제획 정산입니다. 조각은 스무 개로 별로 못 먹었네요. 코젬은 열일곱 개, 메소는 일 점 사구억을 먹었습니다. 이백육십육을 찍고 제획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사냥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코젬이나 조각 같은 건 생각해보면 평균치가 맞춰지는 것 같아요. 엄청 못 나올 때도 있지만 다음 제획이나 다다음 제획에는 많이 나오는 기분 탓인지는 몰라도 뭔가 신기한 경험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제획을 많이 해왔으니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획을 마무리하고 나서 정산을 해주면 코젬은 스물한 개, 조각은 서른네 개, 메소는 일 점 오사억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소형 제획기를 사용해봤는데 시간 부담이 안 가서 편한 느낌은 좋네요. 별일이 없었으니 빠르게 정산해볼게요. 코젬 한 개는 좀 심하지 않니? 조각은 다섯 개, 메소는 영 점 오팔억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이전과 다른데요. 이번 제획 정산은 이 점 오 제획을 한꺼번에 정산해볼 거예요. 제획 정산이 너무 반복되는 것도 있고 보시는 분들한테는 성장 속도가 너무 느리게 보일 것 같아서 조금 걱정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유저가 그렇듯이 메이플에서 성장 속도가 항상 빠르기는 많이 힘드니 조금만 봐주세요. 나중에 버닝섭 영상이나 장사와 같이 다른 컨텐츠들도 가끔씩 올릴게요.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정산을 보러 가시죠. 메소부터가 좀 다른데요. 코젬은 쉰네 개, 조각은 예순아홉 개, 메소는 삼 점 육육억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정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 맵에서 총 정산을 해볼 거예요. 그럼 오늘 제획을 다 계산해보면 총 오 점 이오 제획을 했고 코어 gemstone은 총 백일 개, 솔에르다 조각은 백오십 개를 먹었고 메소는 팔 점 영이억이 나왔습니다. 이걸 전부 메소로 계산하면 조각은 십사 점 이오억, 코젬은 일 점 구일구억 메소가 나오고 총 이십사 점 일팔구억 메소가 나옵니다. 다음부터는 다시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유바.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